안녕하세요. 현애스토리의 현애예요. 오늘은 루치의 그레이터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. 루치는 수동기기를 전문적으로 제작을 하는 독일 프리미엄 브랜드예요. 이 제품인데요. 실리콘 뚜껑으로 덮여져 있고요. 안에 프리미엄 스테인레스로 제작이 되어 있답니다. 제 눈에는 강판처럼 생겼어요. 조심스럽게 비닐도 떼어내고 제 눈에는 강판처럼 보입니다. <laughs> 근데 이게 고급 스테인레스로 만들어진 거 아시죠? 주방에서 사용할 때 스크래치가 나지 않는 내구성이 아주 높고 반영구적으로 사용을 할 수 있는 주방 제품이에요. 그래서 루치의 제품은 대를 이어서 사용을 해도 된다고 합니다. 오래오래. 치즈의 종류가 굉장히 다양하고 단단함도 모두 다른데 그 치즈별로 시중 제품에는 안 갈리는 것도 있다고 해요. 그런데 이 루치의 그레이터볼의 스테인레스는 굉장히 단단해서 당근도 이렇게 갈리고요. 아몬드도 갈리고 그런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바닥에 이렇게 밀착돼서 잘 흔들리지 않고 안정감 있게 사용을 할 수 있어요. 빡빡해서 제가 이게 힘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힘을 많이 주게 됐는데, 힘을 세게 주는 제품은 자칫하면 손가락이 다칠 수 있거든요. 그런데 제가 이렇게 당근을 세게 막 밀어도 비교적 쉽게 밀리고 있습니다. 네, 요렇게 갈리고 있어요. 당근을 아이에게 먹이려고 열심히 갈아보았답니다. 짠! <laughs> 그리고 이 안에 있는 투명 플라스틱 트레이가 포함이 되어 있어가지고 재료를 손질하고 많은 양을 쉽게 보관하거나 요렇게 이동도 아주 용이하답니다.
고기와 함께 섞어주겠어요. 짠! 바로 갈아서 이렇게 옮겨주었어요. 그리고 세척을 해보았어요. 스테인레스가 반짝반짝하게 잘 닦였죠? 세척도 용이해서 편리했습니다. 잘 빠지더라고요. 그리고 남은 당근을 보관할 때 이렇게 실리콘 뚜껑으로 그라인더 후에 통째로 보관해도 상하지 않고 안전하게 보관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렇게 뚜껑 닫아서 냉장고에 그냥 쏙 이렇게 넣었어요. 당근 다음에 또 갈아 먹을 수 있도록. <laughs> 그렇게 간 당근과 파랑 고기랑 후추랑 쉐키쉐키 잘 섞어서 아이에게 줄 동그랑땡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빠르게. 이렇게 당근을 고기에 숨겨서 아이 반찬으로 줬더니 잘 먹더라고요. <laughs> 그럼 오늘 그레이터볼 소개는 여기까지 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뵐게요. 안녕.